자, 화이팅 하시고요. 자, 중간에서 아콩카구아 화이팅! 자, 갑시다. 아니, 손 내밀어줘야죠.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아! 화이팅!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드디어 현지인을 만났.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아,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저희의 숙소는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아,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아, 훈련 중입니다, 훈련 중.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안녕하세요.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이요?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저희는 이제 단체로 저녁 식사를 합니다. <laughs> 선배님들과 함께
나는 스푼 세트가 먼저
한 끼 하겠습니다.
수저 세트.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네, 여기는 4,000 한 500m대 플라자 데 뮬라스 아콩카구아 베이스 캠프입니다. 여기서 셔틀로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여기는 아콩카구아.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자, 저희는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너와 나 언제까지나.
자, 시작. 네, 잊으리요 꿈 같은 산행을. 셋, 넷. 잘 있거라 콩아, 내 다시 오리니.